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황금동 황금중학교 인근에 있는 원룸이고요. 이백삼십팔로 나와 있는 원룸입니다. 원룸 이름은 오르쎄이고요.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이렇게 방에 들어가기 전에 현관 쪽에 부엌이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여기 위에 어, 신발장까지 있네요. 그리고 안쪽에 화장실 있고요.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쪽에 에어컨, 그리고 티비, 선반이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여기 빌트인 수납장 아주 깊고요. 벽에 멋진 시계까지 있네요. 베란다 공간, 세탁실, 빨래걸이까지 있습니다. 네, 수성구 황금동의 오르쎄 원룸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오르쎄 검색해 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